안녕하세요. 구텐맛점의 언박싱 시간입니다. 오늘 뜯어볼 거는 kerrygold라고 하는 버터입니다. 아일랜드에서 온 버터라고 하는데요. 대표적인 청정 낙농업 국가 아일랜드의 귀한 목초 우유를 유산균으로 발효해 만든 버터라고 매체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넓은 목초지에 소들이 자유롭게 살고 있고요. 그 소들에게서 얻은 우유로 만든 버터라는 건데요. 그렇게 대단한 버터인 것 치고는 비싸지 않답니다. 다른 여타의 독일 버터와 비교해서 조금 더 비싼 정도인데요. 사실 맛도 크게 다르지 않답니다. 이것은 버터를 보관하는 통입니다. 버터가 딱 들어갈 것 같죠? 이렇게 넣어서 뚜껑을 닫고 이렇게 보관하는 것입니다. 가 아니라 포장을 언박싱해서 버터만 넣습니다. 안에 있는 버터가 망가지지 않게 조심조심 차례로 열어줍니다. 미리 냉장고에 넣어두면 버터가 딱딱해져서 포장을 풀기가 쉬워집니다. 포장을 다 열었습니다. 버터통의 밑부분을 들어서 거꾸로 덮어줍니다. 그런 다음 버터와 같이 통을 다시 돌려놓습니다. 그리고 포장을 버터에서 분리시켜줍니다. 버터통의 뚜껑을 닫으면 끝입니다. 독일에서는 일반적으로 버터를 실온에서 그냥 이렇게 보관한답니다. 샤라라라 쓱. 구텐맛점 요리가 맛있어 보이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계속 배고프시다면 구독해주세요.